나이 들면 돈이 꼭 필요한 이유 4가지. 노후에 돈이 왜 필요하냐고요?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품위 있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째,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하기 위해. 나이 들수록 누군가의 손을 빌릴 일이 많아지지만 도움이 아니라 선택을 할 수 있느냐가 다릅니다. 돈이 있어야 부탁이 아니라 결정이 됩니다. 둘째, 피하고 싶은 상황에서 조용히 빠져나오기 위해. 어느 날부턴 억지로 얽히는 상황이 생깁니다. 돈이 있으면 관계에서 적당한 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셋째, 아플 때 병이 아니라 대우가 달라지기 때문. 같은 병이라도 어디서 어떻게 치료받느냐는 전혀 다릅니다. 돈은 몸을 고치는 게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넷째, 자식에게 미안하지 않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부담이 되는 부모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돈이 없으면 사랑도 조심스러워지거든요. 노후의 돈은 사치가 아니라 존엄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울타리입니다.